大家好, 웹툰으로 배우는 중국어 시간입니다. 이 시간 초급 학습자 누구라도요, 웹툰 속 샤오젠 엉뚱발랄 재밌는 중국어 표현 함께 배워볼 겁니다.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말해볼 수 있죠. 그리고 마지막 퀴즈 타임 통해서요, 여러분의 중국어 실력도 up 시켜보세요. 오늘 준비한 웹툰 함께 감상해 보실게요. 자, 첫 문장 같이 보겠습니다. 문 밖에서요, 엄마가 외치죠. 小健快起来吃早餐吃早饭 이라고 했네요. 是吧?快起来吃早饭。小健 누군지 아시죠? 이 웹툰 속 주인공 이름이죠. 小健快起来快 빨리 얼른 起来 일어나서 吃 먹다 早饭 아침밥이란 뜻이죠. 是吧? 얼른 이어서 아침 먹어 라고 하네요. 이어서 考试别迟到了。考试, 음, 오늘 시험날인가 봐요. 시험을 보다, 시험이란 표현, 考试别呢, 못 마지 마 라고 제지할 때 무엇을迟到라고 했어요. 지각하다는 뜻이죠. 즉, 지각하지 마 라는 뜻이네요. 거기에 了가 붙었어요. 이 了라는 조사는요, 여러분이 자주 보셨던 조사 了하고요, 감탄사 아가 붙여진 표현이에요. 别迟到了,别迟到了 라고 하셔도 되고, 别迟到了 라고 하셔도 되고, 다 같은 말이에요. 지각하지 말고 뭐 이런 뜻이죠. 是吧? 시험날 지각하지 마 라고 하네요. 油条鸡蛋.油条呢? 네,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, 예, 사진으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름에 튀긴 길쭉한 모양의 밀가루 음식이에요. 아침 식사용으로 먹는 음식이죠. 그리고 鸡蛋, 음, 이 하얀 거 계란이죠. 是吧? 계란 두 개가 들어있어요. 是吧? 꼭 숫자 뭐랑 비슷한가요? 잠시 후에 볼게요.
샤오젠이 궁금해서 물어봐요. 妈妈,今天的早餐是 라고 해요. 妈妈, 엄마, 今天 오늘 的 라고 했으니까 뭐뭐의란 뒤에 명사 꾸며줄 때 쓰는 조사 的. 오늘의 早餐 앞에선 早饭이 나왔었죠? 是吧? 여기 같은 표현 早餐 아침 식사 같은 말이에요. 오늘 아침은, 즉 오늘 아침 식사는 是 이다. 两个 두 개의 鸡蛋 계란, 즉 계란 두 개에 이거 하나의 油条, 음, 油条 아까 보신 거 그거, 음, 油条 하나, 야 감탄사죠, 是吧? 어, 계란 두 개랑 油条 하나네요? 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. 그때 엄마가 一根油条加两个鸡蛋 그래서 一根 하면 한 가닥이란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油条,油条 한 가닥이랑 加呢 더하다, 즉 보태다, 더하다, 플러스란 표현이죠. 그러면 일 더하기 일 하면 이 자 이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. 음. 거기에 더해서 两个 두 개의 鸡蛋 계란 이란 뜻이에요. 一根油条加两个鸡蛋 이라고 했어요. 뭘 말하는 걸까요? 네, 맞아요. 숫자 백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라는 거. 참고로 계란 대신에 烧饼을 쓰기도 해요. 烧饼呢就是 약간 전병처럼 음, 호떡처럼 생겼다고 보셔도 되는데 그걸 얘기하기도 하거든요. 즉 백 점을 얘기할 때 一根油条加两个烧饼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. 两个鸡蛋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. 아, 이렇게 쓰기도 하는구나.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어서 계속 볼게요. 正好 딱 좋다. 딱 마침 是 이다란 뜻이고요. 一百 하면 백이란 뜻이고요. 分呢 점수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. 一百分 하게 되면 백 점이란 뜻이죠. 是吧? 딱 백 점이잖니. 딱 백 점을 뜻하는 거잖니. 그 모양 자체가 백을 나타내는 표현이니까. 거기에 문장 끝에 마, 서술문 끝에, 서술형 끝에 붙으면 당연하다라는 어감을 이제 더해주는 표현이에요. 딱 백 점이잖니. 약간 이런 어감이 되겠네요. 그쵸? 그랬더니 샤오진이 하하, 好好好 <laughs> 하하 웃음소리고요. 好, good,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음, 우린 보통 왜 시험날 아침에 미역국 안 먹죠? 是吧? 왜 이렇게 떨어진다는 <laughs> 약간 그런, 예, 미끄러진다, 즉 어, 떨어진다라고 하죠. 是吧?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안 먹듯이 중국 사람들은 백 점을 이제 맞고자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요렇게 一根油条两个鸡蛋을 아침에 먹기도 한다라는 거. 我吃我吃我 나는 吃 먹다. 我 나는 吃 먹다. 음, 먹어야지 먹어야지. 나 먹어야, 먹어야지. 백 점 맞기 위해서.
이 是个双黄蛋 이라고 했어요. 이 놀랐을 때 쓰는 감탄사. 이 어라? 是이다. 그 하나에 双黄蛋 하게 되면 예, 쌍알. 왜 계란 하나 딱 깼을 때 그 노른자가 두 개 이렇게 들어간 거 있잖아요. 그거를 双黄蛋이라고 해요. 음, 하나를 딱 집어서 먹으려니까 어휴, 노른자가 두 개예요. 쌍으로 들어있어. 그랬더니 샤오젠이 하하, 我只吃一个鸡蛋. 하하, 웃음소리였고요. 我 나는 只 단지 오직 吃 먹었다. 이거 하나의 鸡蛋 계란, 계란 하나만 먹었을 뿐인데 就 강조라 굳이 해석 안 할게요. 能 할 수 있다. 考呢 시험 보다 시험치다 라는 표현이고요. 一百分 백 점. 단지 계란 하나만 먹었는데 백 점 맞겠는데? <laughs> 이런 의미죠. 是吧? 이때 啦呢 예, 감탄사 啦 러와 아의 중, 뭐죠? 겹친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네, 굳이 해석은 안 되는 표현이고 能考一百分啦 계란 하나 먹었을 뿐인데 백 점 맞겠는걸? 이런 의미겠죠. 是吧? 그리고는 妈妈我去考试啦 라고 했어요. 妈妈 엄마 我 저는 去 갑니다. 뭐하러? 考试 시험 보러 라는 감탄사니까 해석 안, 안 되죠? 是吧? 저 시험 보러 갑니다. 이런 의미네요. 是吧? 기분 좋아서 그쵸? 시험 보러 이제 갔어요. 放学后放学呢 수업 마치다 하교하다 라는 표현이에요. 后는 뭐만 뒤란 뜻이죠. 즉 하교 후. 자, 엄마가 기쁜 마음으로 小健考了多少分啊? 라고 했어요. 小健, 小健啊 考呢 시험 보다 라는 뜻이고요. 了는 완료되죠? 是吧? 시험 봤다. 多少分 하면 多少分 몇 점이란 표현이겠죠? 是吧? 몇 점 맞았니? 이런 의미겠네요. 是吧? 呀呢 약간 의문 뉘앙스를 더해주는 표현이라 역시 해석은 안 되는 표현이고요. 음. 어, 이 문장에서 呀 빼도 되나요? 음, 빼셔도 돼요. 뜻은 뭐 변함이 없어요. 약간 뉘앙스가 조금 그런 어감이 좀 더해진다는 거지. 小健考了多少分啊? 자, 엄마의 기대감을 어떻게 충족시켰을까요? 어어. <laughs> 시험지를 딱 보여주면, 보여줬는데 뭐 어떻게 써있나요? 십팔 분, <laughs> 십팔, 십팔, 그쵸? 열여덟, 分呢 점수를 나타낸 표현이죠. 그래서 십팔 점 받았어요. 어떻게 백 점일 줄 알았는데 왜 그럴까요, 여러분? 전 알 것도 같은데, 是吧? 계란 하나를 딱 깼는데 거기에 쌍알이 두 개가 이렇게 딱 겹쳐 있는 게 꼭 팔자처럼 보이지 않았나요? <laughs> 계란 두 개를 먹었으면 어땠으려나? 是吧?那今天的内容怎么样? 어떠셨나요? 네, 지난 퀴즈 먼저 볼게요. 뉘앙스가 다른 문장을 골라주세요 라는 문제였어요. 일 번 那家挺远的.
이 번 那家很远, 삼 번 那家太远. 음, 세 문장의 뜻이 거의 비슷해요. 그 집, 뭐 집이 될 수도 있고 가게가 될 수도 있고 아무튼 就是 너무 멀다, 아주 멀다 이런 뜻이죠. 是吧?远이 멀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뉘앙스 다른 거 혹시 아실까요? 답은 第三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왜냐면요, 太 자체는요, 그 자체만 쓰게 되면 지나치게라는 의미가 있어서 약간 부정적인 어감이 들어가요. 그래서 너무 멀어, 지나치게 멀다, 약간 이런 어감이거든요. 나머지 두 개는 그냥 멀어요 이런 어감이라면 삼 번 太远了, 지나치게 너무 멀어요 이런 어감. 그래서 太를 쓸 때는 그런 어감이 아니라 그냥 너무 멀어 이런 어감이면 太远了, 了랑 같이 쓰시면 괜찮아요. 근데 太만 쓰게 되면 약간 부정적인 어감이 더해진다라는 거. 그래서 너무 좋다, 너무 잘 됐다라고 할 땐 뭐라고 할까요? 太好了라고 하죠. 太好 이렇게는 잘 안 써요. 음, 太好了. 그렇죠? 부정의 어감으로 太 자체는 그런 어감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. 자, 오늘 퀴즈입니다. 백 점을 가리키는 표현이 아닌 걸 골라주세요. 일 번 满分, 이 번 一个油条，一个双黄蛋, 삼 번 一个油条，两个烧饼. 답은? 음, 오늘 내용을 확인하셨다면 답은 바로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일 번의 满分呢? 오, 이건 우리나라 한자랑 똑같아서 아마 바로 아실 것 같아서 얘기 안 할래요. <laughs> 답은 그럼 댓글 다 함께 확인하도록 할게요. 오늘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웹툰으로 배우는 중국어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大家我们下次再见，拜拜。